타워랐어요.
메인까지 할게요.
주세요.
아, 근데 그거 안 열어서 잘 모르겠어.
아, 졌다.
맞아, 한글판 나왔구나.
한글판 역전이야, 졌다. 아, 제발. 제발. 들어가시면 됩니다. 돈 없어요.
사이드요?
따보.
아, 근데 형 좀 패셔플이라도 하는 선이라도 보여주면 안 돼요?
아, 이건 맞아. 이게 맞아. 이건 이게 맞아.
이거는 맞아 원래. 이건 맞아.
이건 이게 맞아. 이건 이게 맞아.
아, 역전!
조금 당구로 치면 입겐세이 효과로.
하스스톤 패셔플 안 되잖아.
주십시오.
하스스톤 패셔 못해. 오른쪽 뽑고 바로 나가야 돼.
역전.
그거
아, 센데 엄청.
아, 너 아직 위양을 덜 배웠다. 아, 나였으면 그렇게 안 했다. 아, 넌 뭔지 알지?
엔드 할게요.
몰라?
전 정말 하나도 모르겠어요.
No standby main phase.
야, 나였으면 이거 바로 켰어, 내 턴에. 마붕이야. 나한테 바로 켰어.
아, 그럼 상대 턴에 투타 안 맞네요.
<laughs> 나였으면 바로 켰어, 그냥.
상대편의 뜻 안 맞는데.
키로 엔드했어, 나 같으면.
뭐야. 일반 소환.
네.
곧 진화할 녀석입니다.
와, 개쎄!
아둔을 위하여!
아!
두 장 들어갈게요.
죽었다. 네.
아둔을 위하여!
한 장을
네, 하세요. 너무 넣고, 넣고, 넣고.
넣고 셔플이에요.
네, 진행할게요.
아둔을 위하여!
네, 맞을게요.
Main phase 2?
네.
가 아니고 battle phase 종료.
아, 예.
Main phase 2. 아, 효과, 효과.
효과 안 보여, 안 보여.
미쳤나, 미쳤나.
네, 효과 쓰려고 말 더듬인 줄 알았는데.
아, 네. 이것도 이거 많이 듣는 거 맞는데 갑자기 요절해가지고.
지금 욕졸 테라포밍 환창룡 마부양으로 상대 멘탈 다 빼놨어.
정아, 내가 말했잖아. 날복이 있다고, 이 덱은.
너무, 너무, 너무 고수신데? 이길 수가 없네.
이거는 질 수도 있긴 한데, 지면 인정해야지.
생각 좀요.
아, 예.
해가 5장.
네. 진행할게요.
네.
근데 다 마법이라니! 그때 다음 한 장도 없어.
저도 할게요.
하세요.
메인까지.
입니다. 아, 깃털인 줄 알았네. 하세요.
키트 어떻게 battle phase 공격.
아, 맞네, 맞네. 하세요. 다 맞, 다 맞, 다 맞아요.
4,000, 5,600이요.
아, 불타 죽는다.
뭐 맞았어요?
저 마공령 맞았어요.
통고 맞았어요? 저기요.
통고 맞았어요.
엔드 할게요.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 standby main phase까지. 이런 씨.
너무 리액션 적나라하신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네.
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어, 그럴까?
와, 설마, 설마 세트 그거라고? 쟤들 한 번만 보고 생각 좀 할게요.
네네.
으악! 진행할게요.
네. 유지 몇 개요? 3개요? 네.
아! 드로우 하고 생각 좀 할게요, 그럼.
네.
언제로 할게요, 일단. 그거면 자살할게요, 일단.
드로우.
네.
아, 중지죠? 아, 중지. 네.
나만 없어.
나만은 없어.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 뽑기 선데 에너지가 없어.
융합 발동.
그 7장 넘기고 봤는데 없어.
디아볼리카 데스티니 히어로 디바인 가이드 융합.
메인 페이지 종료. 배틀 phase. Battle phase 도전하세요.
그냥 가져가면 돼.
그러고 바로 하면 돼.
아, 잠깐만. 하기 전에 일단 이거 내놓고.
엔드 들어갈게요.
네.
묘지 마법이 4개.
근데 아마 느낌상으로 지금 되게 조로아크가 아닐 거야.
그럼 이제 네가 레스큐 탱크를 가져오게
레스큐 탱크 아까 코스트로 썼단 말이지?
종료할게요.
한 장 들어가 있을 텐데.
효과 발동. 자신의 묘지에서 디바인 가이드 상대에게 1600의 데미지.
아, 잠깐 죽지 않았나? 아니 장난해? 세상에.
엔드 할게요.
들어갈게요.
제라오라랑
띠용. 안녕하세요. 엔드 할게요.
옆에 놔도
엔드 할게요.
로스트가 제외지?
대빵 박아서
잠깐만.
대빵 때리고.
나 조진 거야? 느낌이 조진 거 같은데?
길라티나는 대빵 때리면 아플 것 같잖아.
얘가 지금 몇 데미지 먹지 근데? 죽었네 씨발.
생각 좀 하면서 될게요.
네.
렉샤 미쳤는데?
이거 어떻게 굴러가는지 몰라.
지금 확실하게 알았어.
얘는 알거든? 얘는 몰라.
아니 일단은 덱을 한번 굴려보니까 일단 메인으로 써야 될 건 얘인 것 같아.
얘가 메인 딜러야.
원터.
조로아크 덤이야. 메인 딜러는 얘야.
근데 얘는 두 장밖에 안 써.
이건 사기야.
조로아크는 특성 때문에 4장. 타점도 세.
그냥 치다가 얘 나와가지고 툭.
너 데스로그 GX이지. 이걸로 한 방에 조질 수도 있어.
도로아크는 잽잽이고 얘는 나와서 어퍼컷 날려버립니다.
만약에 이게 살잖아? 그러면 만약에 이제 다른 블러디 아이나 뭐
그래서 더멜 같은 걸 존나 쓰는 거야.
체력 어떻게 버티고 일단 피장파잖아. 양쪽 훈련 덱을 펠 전부 다 쓰고 4장을
일단 할게요. 네.
기껏 들어간 게 헛수고가 됐어.
효과 안
네. 펠 두 장.
네.
막.
팀 못 걸어요.
아, 멀티월이야? 좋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고정하고 뒤집고 얘 반전 소환하고 얘는 얘 효과로 뒤집은 다음에 결정 설치한 다음에
그래도 나왔어.
그러면 욕겸이나 결정 둘 중 하나 지키잖아. 그래서 욕탕 안 막아도 돼.
아, 근데 그래? 왜?
욕탕 안 막고 그냥 나오는 것만 다 잘라도 돼.
네, 욕탕으로 많이 들어있으면 평가 달아가지고.
아, 졌어.
보였어? 다 했어?
아, 그런가? 너무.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인게이지로 해가지고 양심 조금.
아니, 저도 패 좋았으니까. 아, 상대가 상당히.
마몬이 약간 단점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까 우리?
에?
마몬이 약간 단점이 한 턴만에 그 세트 카드 못 지우면 다음 턴에 다 맞아가지고.
할게요.
그렇죠. 마몬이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주동 다 뺐더라고요. 그건 안 들고 왔는데.
운명 적을까봐요. 아니, 설명 적을까봐요.
안 돼요.
그러면
너무 오랜만에 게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